안녕하세요. 모두다좋아육 다육 채널입니다. 저희 채널을 찾아와 주셔서 환영합니다. 지금 토요일 오후고요. 이 시간에 무얼 할까? 그냥 하우스는 너무 더워서 제가 지금 신혼 공간에서 좀 쉬고 있다가 너무 무료해서 분갈이 영상 하나 찍습니다. 이 아이는 모찌라는 아이예요. 모찌. 너지라는 아이는 제가 많이 봤는데 모찌라는 아이는 제가 오늘 처음 보거든요. 근데 너지랑 비슷하긴 하지만 잎장이 이게 금 종류로 가는 아이 같아요. 그래서 잎장도 변이가 있고요. 금줄도 있고 색상은 더 약간 갈색 계통으로 가는 것 같은데 내일 영상에서 저희 이거가 나가거든요. 그때 한번 더 자세히 봐주시고요. 이 시간에 분갈이를 하려고 그래요. 분갈이 영상 같이 함께 해주시고요. 이 아이 한번 흙을 볼까요? 농장에서 물을 많이 말렸습니다. <laughs> 이런 아이들은 물을 주면 물길이 있어서 물이 흡수하지 못하고요. 자연적으로 물이 줄줄 그냥 화분 그 사이로다가 흘러서 내려가요. 흘러서 내려가다 보니까 이 아이도 지금 물이 좀 고프네요. 잎장이 부들부들하고 말라서 이렇게 저희가 만졌을 때 너무 되게 부드러워요. 이런 아이들은 지금은 물 주기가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많이 물이 고프다 싶을 때는 물을 줘야 될 것 같고요. 화분을 지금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저면으로 주는 거는 어렵고 그래도 한 열흘 정도는 분갈이 후에 첨부를 주시면 좋을 듯 해요. 그래서 잎장이 이렇게 불규칙하게 고르지 않고 변이가 오는 그런 아이 같고요. 요 아이를 제가 처음 들여왔기 때문에 요 아이의 특징은 아직 파악하지 못했어요. 근데 그래도 제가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고요. 요 흙은 옆으로 밀어놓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요거는 다나 공방분이에요. 근데 조금 약간 큰 감은 있기는 한데 그래도 한번 여기다가 그냥 해보겠습니다. 깔만 깔고 배수층 깔아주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는 흙 너무 말라서 제가 이거 분갈이 할 때는 좀 먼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제가 스프레이로다가 수분을 조금 공급을 해줬어요. 요 아이도 물이 지금 필요한 상태고 해가지고 물을 조금 줘갖고 먼지가 좀 덜 나게 이렇게 해서 뿌리를 잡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눌러준답니다. 그러면 이제 뿌리가 밑으로 들어가고요. 이렇게 흙도 한번 살짝 핀셋 뒤로다가 눌러서 정리를 해주다 보면은 요 아이의 흙이 잘 내려가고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이 자리를 잘 잡을 수 있게 이렇게 한 다음에, 화분 색깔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화분 색깔하고 조금 비슷하기는 한데 위에 복토를 할 거니까 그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한번 돌려가면서, 저희들이 그래서 돌림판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이 돌림판을 놓고 분갈이를 하게 되면 조금 수월하게, 아 진짜 소리가 너무 크네요. <laughs> 소리가 너무 커서 잠시 여기 돌림판을 놓고, 선물 받은 돌림판을 놓고 탕탕탕 세 번만 해주고요. 복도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얼굴을 잡고 여기 마사를 살살 뿌려주고요. 저는 수저도 사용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<laughs> 마사를 집어넣고 있다가 그냥 이렇게 해준 다음에 손으로다가 이렇게 얼굴을 살포시 잡아주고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아까 복토를 안 했을 때와 복토를 했을 때 그 차이점이 뭔지 아시겠죠? 이렇게 복토를 해줌으로 인해서 요 움직인 뿌리들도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펄라이트가 올라오는, 물 줬을 때 펄라이트가 올라오는 그런 것도 방지를 해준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복토를 하고요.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어떻게 보셨을까요? 너무 높은가요? 이렇게 놓고 밖에가 너무 덥다 보니까 일찍 갈 수도 없고요. 늦게까지 혼자 있자니 너무 무료하고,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저희들이 내일 나갈 모찌라는 아이, 제가 이 모찌라는 아이를 쇼츠에다가 올려드렸더니 모찌라고 되다 보니까 일본에서 이름을 지었나 보다 하는데 그 유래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잘 모르겠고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모찌, 저는 모찌 하니까 찹쌀모찌가 생각이 나는데 <laughs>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이렇게 해서 오늘 모찌 분갈이 하나 마쳤습니다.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날마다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